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리따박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라켓은 2026년 퓨어에어로 98 알카라즈 라켓이죠. 올해 들어서 가장 기대되는 라켓일 것 같은데 오늘 시타 같이 해줄 오픈부 우승자 염성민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하이볼 디아블로에서 운동하고 있는 01년생 25살 염성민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시타 들어가기 앞서서 성민 씨는 라켓 원래부터 전버전 퓨어에어로 98 쓰셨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이번 라켓이 어떨지 좀 기대가 많이 되겠네요.
아니, 사실 제가 리따박 형님한테 이 시타를 한번 해보자고 얘기를 들었을 때 설레가지고 잠을 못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리따박 형님과 시타하면서 한번 에어로 신형 어떻게 나왔는지 세세하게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직진성이 굉장히 좋은 느낌이에요. 지금도 치는데 라켓 첫 인상은 일단 굉장히 발사각이 높다, 생각보다. 그 다음에 파워가 굉장히 높은 라켓인 것 같아요. 제 기존 라켓인 이존이랑 비교했을 때 발사각이 굉장히 높고 공의 비거리가 굉장히 깁니다. 그리고 스핀도 에어로 라켓답게 굉장히 잘 걸려요. 맞을 때 감이 좀 포켓감은 없는 느낌이에요. 맞자마자 바로 튀어가는 느낌이 큽니다.
아이고.
성민 씨, 제 샷이 어떤가요?
샷이 공이 이렇게 맞고 더 빠르게 옵니다. 이게 원래 탑스핀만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지금 제가 갖고 있던 예전 버전보다 신형이 맞고 나서 종속이 더 빠르게 와서 이게 리따박 형님이 툭툭 치는 것 같은데 지금 받는 입장에서 생각보다 되게 버겁습니다. 네, 지금도 보신 것처럼 커버기가 굉장히 빡셉니다.
슬라이스가 기본적으로 포백 조금씩 다 쳐보고 있는데 저는 백핸드가 굉장히 좋은 라켓 같아요. 백 임팩트 될 때 굉장히 라켓 헤드가 흔들리지 않고 공을 그대로 파워 있게 쭉 밀어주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나갈 것 같은데 다 들어와요. 이거는 이제 리따박 형님의 스타일상 공이 안 나가게 치는 스타일이 있긴 한데
않는 느낌이에요.
에어로가 확실히 스핀성이 있는데 근데 약간 예전 버전보다는 탑스핀보다는 좀 더 직진성에 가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직진성이 좀 더 보완해준 느낌으로. 아이고.
포켓감은 없지만 생각보다 부드러운 느낌이 있네요. 발리가 일단 발리가 굉장히 감이 좋네요.
발리가 굉장히 깔려옵니다.
제가 원하는 비거리대로 쭉쭉 가고 슬라이스 감이 좋아서 그런지 몰라도 백스핀이, 언더스핀이 굉장히 잘 걸립니다.
근데 반대 입장에서 발리가 굉장히 얘도 약간 이제 공이 이렇게 쭉 밀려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오, 대박.
아이고.
볼이 굉장히 길게 길게 잘 가죠?
네네. 공이 굉장히 길게 길게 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스트로크 치는데 지금 굉장히 빡세요.
그다음에 스매시 한두 개만, 네, 세네 개만.
네, 스매시.
스매시의 경우에 굉장히 한 점으로 쏴준 느낌이 강하네요. 이게 잘 맞았을 때 굉장히 직선적으로 상대방 코트로 가는 느낌이에요. 굉장히 공격적인 스매시를 칠 수 있는 느낌이 듭니다. 스매시가 굉장히 좋네요. 라켓이 헤드 흔들리는 것도 없어서 공격적으로 스매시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스매시가 굉장히 좋은 느낌이에요. 발리랑. 구형 버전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
신버전.
네, 제가
느낌대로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에어로만 이제 한 4년째 쓰고 있는데 이 신형 에어로를 진짜 기다렸습니다. 근데 이렇게 지금 칠 생각하니 너무 기대가 되는데 제가 쳐보고 그냥 느낌 그대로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오. 아이고. 굉장히 발사각이 높습니다. 라켓이 신형이랑 구형이랑 비교해서 발사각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구형은 약간 좀 발사각이 낮았던 느낌이 강했는데 지금은 똑같이 치고 있는데 신형이 발사각이 좀 높게 나온 것 같습니다.
저는 좀 탑스핀 포핸드를 많이 치는데 지금도 이렇게 치는데도 라인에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전포전이 한도가 좀 낮은 느낌이에요.
아이고, 이거는 나갔죠? 근데 지금 이 처음 쳤을 때 느낌은 굉장히 아이고, 에어로 느낌이 여전히 강한데 아이고, 약간 구형이랑 에어로 라파랑 살짝 섞인 느낌도 받고 있습니다.
근데 파워는
제가 라파를 쓴 적도 있는데 라파가 컨트롤하기 되게 어려워가지고 제가 그냥 에어로로 바꾼 거였거든요. 근데 지금 이 에어로 신형은 일단 제가 뭐 그렇게 힘을 들이고 치지 않는데도 이렇게 공이 쫙쫙 날아갑니다. 아이고, 굉장히 컨트롤하기가 좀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리네요. 원래 에어로를 썼던 사람인데도. 그리고 지금 신형이 구형보다 스핀력은 좀 덜한 것 같습니다. 대신 좀 직진성이 강한 라켓인 것 같아요. 좀 툭툭 치고 있는데 굉장히 직진성이 강합니다. 약간 공을 눌러서 치는 분들에게는 원래 에어로가 좀 어려웠거든요. 근데 저 이렇게 약간 원래 이렇게 눌러 치는 사람인데, 네, 원래 포핸드를 그래서 약간 탑스핀 느낌으로도 있고 뜨는 거를 이렇게 눌러치기도 하는데 눌러칠 때 직진성이 훨씬 강합니다 지금. 네, 원래 이렇게 치는데 이렇게 감아치기도 하고 이렇게 긁어치기도 하고. 근데 일단은 긁어칠 때랑 감아칠 때는 굉장히 발사각이 높은 편인데
볼이 굉장히 길게 길게 묵직하게 오는 느낌입니다. 확실히 볼 무게감이 있어요.
이게 지금 텐션이 48, 48인데 워낙 에어로가 반발력이 강한 라켓이다 보니 굉장히 공이 세게 갑니다.
밀린다 밀려.
네. 제가 원래 스트로크 치는 것보다 이 발리하는 걸 좋아합니다.
미안 미안.
네. 근데 처음에 에어로로 관리를 했을 때는 다 튕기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제 신형으로 관리를 하고 있는데 발리가 굉장히 깊게 깊게 합니다. 네, 지금 보셨나요? 네. 근데 이제 에어로를 쓰시는 분들이 발리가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 많이 이렇게 튕겨가지고. 저도 예전에 처음 에어로를 할 때는 되게 튕기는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근데 지금 구형하고 신형을 비교를 했을 때는 굉장히 잘 나갑니다. 발리가 그냥 툭툭 대고 있는데 잘못하면 다 떠요. 그래서 이렇게 눌러주면은 네. 아이고, 굉장히 반발력이 센 라켓이네요. 네. 굉장히 잘 나갑니다. 네. 발리하기는 초심자분들이 이제 에어로를 쓰실 때 발리할 때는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구형에 비해서 스트로크는 더 직진성이 생겼고, 근데 구형에 비해서 발리할 때는 더 조금은 세심하게 컨트롤을 해야 하는 라켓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그래도 전반적으로 라켓이 디자인도 예쁘고 쳤는데 스펙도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스매시 해보겠습니다. 스매시도 라켓이 아이고. 스매시 하는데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는데도 공이 굉장히 묵직하게 날아갑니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지금 이제 한 10분 정도 신형 라켓으로 계속 쳤는데 구형하고 달라진 점은 부드러움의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에어로 구형은 조금 칠 때 되게 반발력이 강한 라켓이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신형은 부드러움도 가지고 있으니까 조금 어쩌면은 구형 때 반발력이 강해서 좀 컨트롤하기 어려우신 분들한테는 이 신형은 다시 에어로를 도전해봐도 될 것 같다. 다만 발리할 때 튕기는 느낌이 있어서 발리할 때는 좀 더 컨트롤이 정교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에는 퓨어에어로 전 버전이랑 이번 버전 98 버전으로 서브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전 버전 98로 해볼게요. 전 버전도 굉장히 파워가 좋네요. 슬라이스 서브가 굉장히 잘 돼요. 스핀이 진짜 엄청 잘 먹습니다. 전 버전도.
방금 에이스가 나왔습니다. 이게
공이 엄청 묵직하게 간다 그런 느낌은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슬라이스가 일단 굉장히 잘 먹습니다. 그 다음에 한번 탑스핀 서브 넣어볼게요. 확실히 스핀 서브가 굉장히 잘 돼요. 이제 이번에는 신형 퓨어에어로 98로 서브 넣어보겠습니다. 신형도 마찬가지로 슬라이스 서브가 굉장히 잘 돼요. 예. 이 스윙이 좀 더 경쾌하게 잘 돌아가는 느낌입니다. 이번에 넥 쪽 부분이 디자인이 바뀌어서 그런지 몰라도 스윙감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볼도 어느 정도 묵직하게 잘 가는 것 같고, 확실히 서브에서는 확실히 좋네요. 제가 원하는 코스, 파워 그런 조절까지 되는 느낌이에요. 스핀 서브 넣어보겠습니다. 스핀 서브가 굉장히 예리하게 잘 가요. 그 다음에 나갈 것 같은데도 끝에 떨어져 주고, 그 다음에 볼이 굉장히 많이 튑니다. 에어로 98 쓰시는 분들은 스핀 서브 장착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이 튀고 볼의 변화도 큽니다. 슬라이스나 탑스핀 서브나 볼의 변화가 커서 상대방이 받기 힘들 것 같아요.
네, 이번에 제가 서브를 구형이랑 신형이랑 번갈아 가면서 한번 이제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구형으로 먼저 해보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구형 라켓으로 이렇게 슬라이스랑 킥서브를 섞어 넣는 편인데, 아무래도 스핀력이 굉장히 강한 라켓이다 보니 킥서브를 넣을 때 스핀이 굉장히 잘 걸려서 그 리턴하는 입장에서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네, 이제 한번 신형 라켓으로 서브를 넣어보겠습니다. 먼저 킥서브 넣어보겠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부드럽네요. 스윙 동작이 스윙할 때 굉장히 좀 부드럽다는 느낌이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 스핀량도 보면은 스트로크 칠 때는 구형이 스핀이 더 많았는데 서브 넣을 때는 신형이 스핀이 더 잘 걸리는 것 같습니다. 이제 슬라이스 서브 몇 개 넣어보겠습니다.
네, 슬라이스도 완전 슬라이스 아니고 슬라이스 킥 서브인데,
네, 지금까지 퓨어에어로 98 전 버전과 신버전 시타 해봤습니다. 전체적으로 어떠셨나요?
저는 에어로를 정말 좋아하는 라켓인데 신형이 그래도 구형의 이미지를 갖고 있으면서 약간의 부드러움이 더해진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저도 확실히 치면서 전 버전보다 확실히 부드럽다 이런 느낌을 받았고, 그 다음에 전 버전보다는 발사각이랑 스핀이 더 걸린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이게 확실히 넥 부분이 좀 바뀌었잖아요, 이번에.
네, 그쵸.
네. 그래서 그런지 스윙이 좀 더 잘 돌고 전 버전보다 그 스윙 스피드가 좀 올라간 그런 영향 때문에 스핀이 더 걸리는 그런 느낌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아요.
그리고 좀 상급자한테 좀 잘 맞는 느낌인 것 같아요. 쳐봤는데 sweet spot도 생각보다 좀 좁은 것 같고 좀만 집중 안 하면 좀 삑사리 맞는 볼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네, 특히 그리고 발리할 때는 좀 더 집중을 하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구형이랑 신형이랑 비교했을 때 발리할 때 좀 차이가 제일 컸던 것 같습니다.
아, 맞아요. 확실히 신형의 발리가 좀 튕긴다? 좀 길게 나간다?
네, 맞습니다. 네네.
그런 느낌이 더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발리할 때는 집중을 해야 되는 느낌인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또 반대로 말하면은 구형보다 신형으로 발리를 할 때 더 위협적인 발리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깔아주는 발리나 아니면 그 상대의 강한 스트로크를 그냥 면만 갖다 대서 발리를 하면은 더 깊은 발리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서브에서는 어땠나요? 전 버전을 비교해서.
서브에서는 제가 구형으로 서브를 넣었을 때는 조금씩 폴트가 되는 공들이 많았는데 지금 신형으로 몇 번 쳐보진 않았지만 서브를 넣었을 때 굉장히 안정적으로 들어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대신 그에 반해서 파워적인 부분에서는 신형보다는 구형이 좀 더 있는 것 같고 서브 넣을 때 대신 스핀량은 구형보다는 신형이 좀 더 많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도 서브를 할 때 슬라이스 서브가 굉장히 잘 되더라고요. 구형, 신형 전부. 근데 신형이 좀 더 좀 휘는 각도가 좀 더 많았고, 그 다음에 볼의 변화가 더 컸던 것 같아요. 신형이 확실히 스윙 스피드가 빨라져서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특히 킥 서브를 잘 넣으시는 분들은 이번 신형이 굉장히 마음에 드실 겁니다. 스핀이 굉장히 많고 나갈 것 같은 볼도 라인에 잘 떨어져 주고 그런 부분에서 신형이 이번에 서브는 굉장히 좋게 나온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마무리하고 마지막으로 퓨어에어로 98과 스트링 지원해주신 카페 데 테니스 굉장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카페 데 테니스의 라켓이나 테니스 관련 용품 문의하시면 굉장히 친절하게 알려주시니까 모두들 한번 찾아가서 상담 받으시는 거를 제가 추천드려요. 네, 이상으로 퓨어에어로 98 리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